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도시공사가 진행하고 있는 매천 하상정비공사가 부실공사 논란이 커지면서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국내 지역화폐 선두주자인 인천e음이 스미싱 범죄에 노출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경제청이 송도국제도시 육팔공구 유수지로부터 북측수로를 연결하는 워터프런트 일 다시 이 단계 실시 설계와 관련한 주민 의견을 수렴하며 다음 달 삼 일까지 전자우편을 통해 의견을 제출받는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청라 커널웨이 상인들이 생존권 보장을 촉구하고 나섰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e음 회원가입 시 주의가 요구되는데, 이는 스미싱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 때문이며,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와 피싱의 합성어라고 전했는데요. 스미싱 피해는 구글의 공식 앱 시장인 플레이스토어에서 인천e음을 내려받는 과정에서 나왔으며, 인천e음 가입 시 필요한 인증번호가 스미싱 범죄 유형인 국제발신으로 전달된 사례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스미싱 문자로 원격 제어 앱이 설치될 경우 카드 정보와 계좌번호, 비밀번호 등 금융정보 유출 피해가 발생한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 서구의 주요 번화가로 자리 잡고 있는 청라 커널웨이 일대 상인들이 생존권 보장을 촉구하고 나섰다고 보도했는데요. 도시철도 연장 건설 사업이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점포 코앞까지 공사 방음벽이 설치되는 등 장사에 어려움을 겪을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난 이 년간 이를 악물고 버텼다는 최 씨는 지난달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되면서 이제 숨통이 트이나 했는데 눈앞이 캄캄하다고 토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